이거 안개맵이었어, 우리?
비맵인데요? 어?
어, 그니까 비맵이었지.
비가 안 내리네? 빗소리 계속 들리는데?
나도.
아, 뭐 어떻게 되겠지 뭐.
야스나? 차고에서?
가봅시다.
Let's go.
낙하산 치킨 아니야.
아, 그럴까. 낙하산 일찍 필까?
고민.
아, 여기까진 충분히 갈만한데.
후! 자, 이 짓 하면서 휴대폰이나 봐야지. 아, 맛있네.
야, 여기 보이지?
왜요?
이쪽.
맨션이에요?
여기 맨션인가?
맨션 한 명 보이는데?
아니, 맨션 말고. 이쪽 낙하산 일찍 못 펴가지고, 여기 내린 새끼 있거든?
아, 맨션 한 명 갔어요. 한 명. 그리고.
좀, 나 어느 정도, 아, 저 다시아를 끌걸. 생각을 잘못했다.
와우. 와우.
아, 씨발. 프리모스크나 갈걸.
솔직히 밀배 가자고 할까 하다가 비 오니까 그냥 말 안 했는데.
아, 잣됐다.
일단 버기 한 대 발견해놨고 나머지 모르겠다. 오, 낙하산 되게 잘 폈다. 아주 정확하게. 꿀집 입성. 그 다음 M4득. 와우. 뭐야 여기. 꿀집이네 역시.
아, 그냥 난 파밍할 시간 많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들어왔는데.
갓꿀집.
어, 누가 총 쏘는데?
몰라요, 근데 뭐. 뭐 소리 잠깐 들린 것 같긴 한데.
아, 나 이 집 위험할라나?
아, 왜 안 열려, 문. 아, 뭐야. 나 어미에 왜 있어? 와, 근데 걔네도, 아, 올라올려나? 안 올라올 것 같은데, 솔직히. 자기장이 저래서.
아까 걔네?
네. 그래도 모르는 거니까. 어떻게 될지는. 응? 어우, 카고팔, 좋아.
나중에 하나 더 보이게 되면 말해주라.
네.
멀리서 그 뭐 소리, 다시아 소리 들리는 것 같아.
저도 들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몰라고 했어요, 저도 지금.
그럼 너랑 나랑 이렇게 들릴 정도면은 맞는 거 아니?
아, SR 데킹 뭐 놓을까? 먹어놔야지, 일단은.
아, 근데 차 미리 구하러 가겠다. 근데 거기 아까 좀 멀리 있어가지고 또 가지러 가야 되겠다. 다른 도대체 3렙 가방인데 뭐만 좀 나와라.
AR 대탄 있냐? 아, 대탄.
있어요. 데킥 있어요. 전 데킥.
버려야지.
이미 M4 full parts
그럼 M4류 뜨면 말해주고.
다 있어요, 저. 네네네. 아. 형 SMG 들 거예요?
나 소음기 이미 달았어.
아, 오케이. 그럼 됐고. 형 데킥 있죠, 형도?
AR? 아니?
네. 아, 그럼 주소 놔야지.
AR 대탄이야.
차 가지러 가야겠다.
아, 여기 3렙 배낭 있긴 한데.
카고팔 여기 있다. 카고팔 여기 있어요. 그거 뭐냐, 먼핑에. 내 핑 뭐지? 파란 핑.
일단, 여기 핑에는 3렙 배낭.
오케이.
아, 근데 카우팔이 있어도 배율이 없으면 무쓸모라.
배율 4배 버려놨어요.
아, 오케이, 땡큐.
카고팔 옆에다가. 남는 배율이, 남는 배율.
한 8배율 한번 떠주면 좋겠는데.
노란 핑 빨리 가야지.
노란핑 왜?
아까 또 3렙 있다며요.
아, 어.
네.
너 5탄은 충분하냐?
5탄 180발. 딱 총 두 번 나와가지고 딱 90발, 90발 먹었어요.
애매하네.
성당 한번 털고, 버기 가져가야 되겠다. 추락사 무엇?
저 차 타고 가다가 그 뭐 같은데. 오토바이,
오토바이.
이토바이 전사.
넌 파란 핑이지?
아, 데킥이네, 이것도. 네.
SMG 데킥은 없지.
네, 못 봤어요, SMG. SMG 거의 못 봤어요, 이번에. 그냥.
털면서 그쪽으로 가야겠다.
아, 딱 꿀집 4개 털었는데 거의 풀 파밍 됐다, 진짜. 내가 본 게 버기 맞겠지? 맞네, 버기. 진통제, 먹고. 매번 다 먹어라, 진통제.
너 레스토랑 털었다고 했지?
레스토랑 털었어요, 네.
아, 데킥도 여기다가 버려놨구나.
네. 오, 자기장. 오, 깜짝아. 아, 자기장.
아, 일단 그냥 가야겠다.
그냥 가요? 사망만 3렙이네.
야, 여기 핑. 이쪽으로 가면 안 되나? 아,
그냥 도로 그냥 빼요, 도로로.
이쪽에 그 뭐 있었어가지고 한 이쯤에 다시아 있었거든.
아, 좀 빠졌다, 나. 여기 빠져야 되겠다. 차고집에 차가, 다시 있다. 여기 차고집 옆에 있어요, 다시야.
하긴. 생각해보니까 나 그 뭐도 없구나.
오. 일단 핑 찍어오고. 자기가 바뀌는 거 아니, 네, 일단, 자기가 바뀌는 거 보고, 일단은 찍었는데, 그냥.
파란 핑?
버기 최고 속력 95밖에 안 나오는구나.
그것도 막 내리막이니까 그 속도 나오는 거 아니?
네.
후! 극혐.
야, 차 뽑고 왔는데 거의 다 따라잡았.
그쵸?
역시 다시야. 빠르긴 겁나 빨라.
치료통 어떻게 돼요?
잠시만. 나 113.
그러면 용량 많죠? 1, 1 하면 되겠다. 아니, 수 하나 더요.
너 레도 필요 없지?
네. 아, 보트 구해야 되겠지? 보트 구하러 갈게요, 파란핑으로. 오! 뒤질 뻔. 아우, 씨.
아, 이 집에.
그냥 가요? 빨리 이동하는 게 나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와, 보급 두 개 떨어졌네.
잘됐다. 이 꿀집 하나도 안 털렸는데? 나 5탄이 없어. 총도 없고. 5탄 총이 아예 없어가지고.
아, 그건 몰랐죠, 저는. 근데 보트는 구해놨거든요?
아, 진짜? 나 여기서 5탄 총만 한번 봐보고 바로 갈게. 아, 뚜기 1뚝인 것까진 괜찮은데.
아, 사람 온다.
거기로?
네.
아씨, M16이라도 껴야 되나?
아! 아!
아, 야, 그냥 빨리 가서 지원해야겠다. 5탄 총이고 뭐고 가네.
<laughs> 이게 뭔 짓이야, 이거.
잠깐만. 나 카고파.
보트 타고 가요, 쟤는. 이미, 한 명은.
어?
한 명 보트 타고 가고 있어, 이미.
한 명 너 쪽 해안에 서 있지?
와! 이거, 수영해요. 그냥 수영이 아까 딴 쪽에 쏘고 있어, 딴 쪽에서도. 쟤네들 양각. 아, 근데 수영한다, 쟤네들.
어디 있냐?
보트 수영한다. 아니, 보트 탔다, 애들.
근데 다른 쪽도 아까 쏘던데, 쟤네들. 다른 쪽에서도.
왼쪽에서야.
형, 자기한 뚫어요.
한 명 헤드.
나이스. 무조건 사망, 저거. 없구나.
왼쪽 방향이야.
자기한 뚫고 있어, 근데. 아, 뛴다, 뛴다. 저 근데 못 쏴줘요, 저도. 수영 중이라, 애초에. 형도 그냥 들어와요, 얼른, 그냥. 물속으로. 그냥. 해안가 쪽 한 명 뛰고. 빨리, 빨리. 대가리 캐치기 전에 수영, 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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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수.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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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난각이다. 이거, NW 언덕에도 있다. 삐리. 아, 이거 자기장 아니다. 아. 보트. 여기 보트 바로 어긋 끓이는 거 보소, 씨. 두 명. 해안가에 빠졌다, 쟤네도 이제. 아, 네. 애매한데. 쏘기도. 아니, 도핑 좀 하고 가야지. 아. 뒤질 뻔했다. 진짜 물에 아예 안, 머리, 물에 있으면 머리 말고 안 맞는구나, 아예 그냥, 진짜로. 몸 쌌는데 하나도 안 맞아도 당황했어요.
아, 그래도 주행 중인 거 하나 낙사시켰다.
아싸, 헤드샷 한 명. 물 아까 형 째던 거. 친구 한명 잃었으니까 안 싸우겠지, 우리랑. 그냥 열심히 수영할게, 계속 그냥.
자기장 보면서.
쏜다, 어디서? 아닌가? 총알 튀는 건가, 우리한테 그냥?
쏴, 쏴, 쏴. 어, 나 쐈어, 나 쐈어.
아. 150 보트.
숨 찰 때쯤에.
아, 뛴다, 뛴다. 그 165쯤에 도로에서 뛴다, 한 명. 아까 형이 기절시킨 애 같아요.
아, 기절 아니야. 그거 킬이야.
아니, 그냥 기절시키고 바다에 좀 떠진 거. 그러니까 바다에서 기절시키면 바로 킬이 나와서. 낙댐으로. 165. 우리 안 본다, 근데. 그 다음 검문소.
야, 자땜. 이거 우리 어떻게 가냐?
아, 근데 쟤네 우리 본다. 쟤네 우리 본다. 해안가 쪽. 한 명.
너한테 각 안 줄 거야. 바로 두불 쑥 들어가 버리기.
야, 야, 이거 좋은데?
왜요? 아, 귀찮아서 그까지. 어우, 우와, 깜짝아. 이 새끼 수류탄까지 댕기네? 보이죠?
어. 나 물 밖으로 머리 거의 안 내밀고 가고 있어.
<laughs> 개꿀잼. 근데 이거 어차피 쟤한테 죽을 것 같은데? 자기 잡아야 뒤지거나 쟤한테 죽거나 둘 중 하나인데? 이러다가
저기 앞에 보트 있긴 하거든.
수류탄 댕긴다 또. 근데 멀다. 아, 보트 빨리 탔으면 갔을 건데. <laughs> 아깝다.
아, 그러게. 이거 좀 미안타.
오. 아, 저 새끼 나 죽인다. 짱난다.
그럼 내가 위로 가면서 어그로 끌게. 너 아예 잠수한테로 가봐.
아, 근데 기다려봐요. 근데 저 바로 정면에 있어가지고 제 정면.
지금 나만 째고 있거든, 이 새끼.
잠수해봐요. 잠수해봐요. 다 잠수해봐요. 잠수해봐요. 다시 잠수.
오케이, 오케이.
제발 들키지 마라. 들키지 마라. 끝. 아, 저 새끼 진짜.
야! 나이스, 씨발, 어그로.
아, 개짱나다 진짜. 근데 뛰어야 돼 형도. 해안가 올라와서 삼쪽만 챙겨 가야겠다. 총은 있긴 있어. 근데 자기장 와가지고 바로 자기장도 멀고. 솔직히 말해서.
알아, 알아.
네.
우리가 먼 쪽 방향이라서 이거 엄청 빨리 줄어들 거야.
아, 저 새끼 진짜. <laughs> 애지간해야지 진짜. 아, 아프다.
아,
보급 떨어져 있네 가는 길에. 아, 저 능선에 UAZ 하나 서있네.
아마 우리 쪽 완전히 줄어든 이후부터는 안 째지 않을까?
그러겠죠? 근데 저 UAZ 버리고 간 거 같은데?
UAZ 잠식당하다. 어?
네, 버리고 간 거 같아요 그냥.
야, 야, 저거 타고 갈래?
그럴까요? 그냥 보급 한번 확인해보고 있는데 없겠지만 한번 확인해보고. 없네. 어!
야, 누가 너 쐈다.
네, 알아요.
야, 이번엔 나 쏘는데? 나 한 대라도 맞으면 끝이야.
부산 빨아요 거기서. 네.
자기장 아닌데, 무조건 이거.
아니야, 자기장 안 아니야. 우리의 왼쪽이야. 바깥쪽에서 고춧가루 뿌리는 거야, 시발놈들이.
그냥 자기장 바깥쪽이니까. 잠깐만. 빨리 타요, 형.
다 왔어. 다 왔어.
잠깐만. 보인다. 한 대. 그냥 가요, 빨리 가요.
Kill!
나이스.
Nice. Kill 했지요. 야, 이거 개반데?
제발.
개반데?
아, 이제 일단 살고 봅시다.
아니, 들어가도 문제 아니, 우리? 지금 상태면?
밑에 빨아야 되겠다, 아까 주신 거. 아, 힘들다.
아, 힘들었다. 야, 그래도 이거 우리 오른쪽으로 깎으면서 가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N방향, NW 방향. 두 명. 능선에. 바위 한 명, 나무 한 명. 바위도 있어요, 바위도. 아. 아. 이거 바퀴 깨주네? 바퀴 깨는 게 안 맞다. 나이스. 잠깐만. 가까운데? 뒤로 돌아, 이거. 바로 위에 있다, 우리. 바로 위에.
잠깐만. 도핑 좀만 하고 뛰어야 되게.
쟤 쏘다가 먼지야, 쟤네들. 개꿀이잖아.
안 뛰냐?
아, 도핑 하나만 더 하고요. 근데 위에 있는데, 바로. 네, 바로 위에 있어요.
어떻게 그렇다고 왼쪽으로 갈 수도 없잖아.
아, 씨. 아, 여기 앞에 있구나. 나이스. 이거 언덕 위에 쏘는 거, 언덕 위에서.
잠깐만, 나 한 방만 맞으면 죽는데.
뭐야? 딴 데 쏘잖아, 이거는.
아. 뛰어야 돼, 쟤네 무시하고. 아. 그니까 NW만 바위에요, 바위. 바위 뒤에.
야, 내려오면 어차피 우리 쪽 잘 안 보여.
거참 쏘아대네, 그.
아, 저기 왼쪽도 조심해야 되는데. 저 집 쪽.
장전은 일단 하고, 아. 집에 다시 한 대 서있긴 서있어요. 거기랑. 둘 다. 3이다, 3이다, 3이다. 다시 앞에, 다시 앞에. 근데 쟤도 맞는다, 어디선가. 근데 저희 대처 시간이 없어요. 문제는. 아, 쟤 거기까지 왔어. 아, 쟤 진짜 집요하다, 쟤. 언덕에 있는데 아직도 저쪽에 있어요. 아까 쏘던 애들. 진짜 집요하다, 쟤. 아. 형, 그쪽, 위에 조심, 위에. 애지간히 싸라, 진짜. 뚝배기 날라가기 전에.
아까 그 집에 둘이랑 그쪽 둘이다.
아, 그, 짤! 아, 저 새끼 진짜. 여기 삼뚝 있어요, 그리고 아마도. 안 깼으면 내가. 있어요. 맨 바닥에. 소음기 일단 들고 놓고. 아, 진통제 내가 챙겨야지, 그러면. 5명. 이거 우승각인데, 그러면? 아, 진짜 힘들었다. 나쁘지 않다.
가깝네?
오른쪽 가요, 오른쪽으로, 그냥. 자기 상사 한 번쯤 할 거야. 뭐 썼는데?
집이겠지?
어디서 쏜 거지, 근데? 집? 아, 집이다. 집 오른쪽. 맞췄고 한 대.
아, 나 갑바가 없어.
나이스. 집 한 명 남았어요. 한 명 더 어딘지 모르겠어. 한 명은 더. 혹시 모르 D 좀 클리어할게요. 집에 한 명 있고, 그 한 명 나머지 한 명 어딘지 몰라요. 같은 팀인지 아닌지도 모르니까 지금.
그 돌 쪽에 없어?
저쪽에 밑에는 안 봤어요. 형이 밑으로 가요, 형이.
나 S 방향 쪽 한번 봐볼게.
예.
아, 밑으로 갈까, 나도?
집! 물탱크 오른쪽. 두 명. 2대2다. W 방향. 물탱크 쪽으로 돌아갔어요. 보인다. 아, 버기 타고 간다, 쟤네들. 한 명 거의 개핀데?
한 놈 기절이었지.
아니요, 기절 아니에요, 아직.
기절 한 놈.
제 사망. 아, 우리 우리 급할 필요 없다? 자기장 아니네?
급할 필요 1도 한. 한 대 몸샷.
자, 안 보여가지고 제가 저는.
두 대 몸샷. 세 대 몸샷. 네 대, 나이스!
나이스.